샬롬, 반갑습니다. 오늘 칠월 일일 화요일입니다. 그래서 벌써 육 개월, 이천이십오 년 절반이 지나갔습니다. 이제 하반기가 시작하는 첫째 날인데요. 하반기에도 주님의 은혜와 그 말씀 안에서 우리가 함께 걷기를 소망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을 생명 주시고 또 저희들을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육신의 하루를 허락하신 것처럼 우리 영혼에도 하루를 허락하셨으니 그 하루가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낮으로 우리가 변화되어지고 그 낮 가운데 살게 사는 그 빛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여러분 오늘 열왕기하 십칠 장이었죠. 열왕기하 십칠 장 말씀 여러분이 어떻게 읽으셨습니까? 여러분에게 십칠 장, 열왕기하 십칠 장 말씀을 여러분 읽으면서 어, 여러분 하나님 여러분의 주신 마음은 무엇이었고 또 어떤 단어가 여러분 마음에, 또 여러분 눈에 가장 많이 띄었습니까? 어, 오늘은 이스라엘 왕 호세아에 대한 이야기가 주로 어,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어, 선지자 호세아를 말하는 게 아니라 이스라엘 왕 호세아. 근데 이 호세아가 북이스라엘의 마지막 왕이 되, 됩니다. 어, 이 호세아 시대에, 호세아 왕 시대에 앗수르라는 나라의 침공을 받아서 어, 결국은 항복하고 포로로 끌려가게 됩니다. 어, 그리고 이 앗수르 어, 왕이 음, 이 북이스라엘 사마리아 지역에 어, 자기들의 어떤 백성을 이렇게 심습니다. 이주시킵니다. 그때부터 사마리아인이라는 독특한 어떤 어, 혼합, 음, 혼합 어, 민족이라고 해야 되나요? 어, 혼합 민족, 혼합 족속이 생기게 됩니다. 아, 왜 유대인들이 사마리아인들과 삼종, 상종도 하지 않고 그 땅을 어, 지나가지 않으려고 했냐면, 어, 이 사마리아, 아, 북이스라엘의 수도가 사마리아였는데 이렇게 앗수르의 정복을 당하면서 어, 많은 그 이방인들이 이 사마리아에 이주해서, 거의 강제 이주죠. 이주해서 살게 되었는데, 그때부터 어, 음, 이 사마리아가 어, 유대인들에게는 신앙의 정통을 잃어버린, 어, 하나님의 혈통을 잃어버린, 어, 그러한, 음, 그러니까 버려진 그런 민족이다, 땅이다라고 생각했던 겁니다. 어, 그래서 어, 유대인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인정하지 않았던 겁니다. 그 시발점이 된 게 바로 오늘의 시, 어, 사건이거든요. 여기서 볼 때 이 하나님이 그동안 어, 북이스라엘뿐만 아니라 남유다, 신앙의 전통성을 유지하고 지키려고 했던 그 남유다에 대해서 하신 하나님의 말씀들이 있습니다. 어, 십삼 절 어, 보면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여호와께서 각 선지자와, 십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각 선지자와 각 선견자를 통하여 이스라엘과 유다에게 지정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돌이켜 너희의 악한 길에서 떠나 나의 명령과 율례를 지키되 내가 너희 조상들의 명령하고 또 내 종 선지자들을 통하여 너희에게 전한 모든 율법대로 행하라, 이렇게 말씀하셨다. 그래서 선지자와 선견자를 통해 북이스라엘에, 남유다에 하나님이 계속 말씀을 주셨다는 거예요. 선지자라고 하면 나바라고 합니다. 원어로 나바. 그리고 선견자는요, 호제라고 합니다. 근데 이 선견자나 나바나 공통점이 뭐냐면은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것을 보는 사람, 이런 뜻이에요. 나바도요, 하나님이 보여주는 거예요. 그걸 보는 거예요. 선견자도 호제라고 하는데 다른 데에서는 환상 이렇게 많이 번역하고 있거든요. 환상도 뭡니까? 하나님이 보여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보여주는 사람, 하나님이 보게 하는 걸 보는 사람, 아, 이것을 통해서 이들이, 아, 이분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어, 말씀하신 거예요. 그 시대에. 그럼 이, 이 당시에 선지자와 선견자를 우리 없을까? 아닙니다, 여러분. 음, 오늘날도 선지자와 선견자가 있습니다. 직책이나 신분으로는 없지만 하나님이 보게 하는 걸 보는 사람이 선지자가 되고, 하나님이 보여주는 것을 받아들이고 그것을 마음에 품고 살아가는 사람을 선견자라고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은 이 시대의 선지자와 선견자가 될 수 있겠죠. 예. 이 당시에는 하나님이 특정해서 기름 부어 세우신 사람이었지만 오늘은 그 기름 부음이 모든 성도들에게 이루어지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이 여러분에게 임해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보게 하는 걸 보는 것, 내 눈으로 보지 않고 하나님이 보게 하는 걸 영으로 볼 수 있으면 그게 선지자, 선견자가 되고, 하나님이 선지자와 선견자를 통해서 대언의 일을 하시잖아요. 예언의 일을 하시잖아요. 예. 그래서 여러분 대언과 예언도 마찬가지예요. 대언과 예언은 현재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하시는지, 또 내가 현재 내 믿음의 형편, 내 영혼의 형편이 무엇인가를 알려주시는 거예요. 결코 미래의 일을 점쟁이가 점치듯이 하나님은 그렇게 예언하시거나 대언하지 않으세요. 지금의 나를 하나님께서 회복하고 은혜를 주시고 살리시려고 하는 목적이 하나님의 예언과 대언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만약에 말씀을 통해, 설교를 통해 지금의 내 영혼을 보게 하고 그 하나님과 가까워지게 했다면 그 하나님의 말씀, 그 설교는 나에게 예언의 말씀이 되고 대언의 말씀이 되는 겁니다. 아. 그런데 하나님이 이렇게 애쓰셨잖아요. 각 선지자와 선견자를 각 시대마다 계속 보내셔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야, 너 말씀대로 똑바로 살아. 말씀대로 똑바로 살지 않으면 너희들 심판할 거야. 어? 너희들 고통스러워할 거야. 내가 어렵게 만들 거야. 마치 어쩌면 하나님이 이렇게 마실, 말씀하신 거 아닌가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한글 성경으로 표현을 그렇게 했을, 했을 뿐이지 하나님 결코 그러한 조건으로 얘기를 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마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고 뭐 잘 행하고 순종하고, 하나님의 마음은 이게 목적이 아니었어요. 하나님의 마음은 여기에 있어요. 다시 한번 볼까요? 여호와께서 각 선지자와 각 선견자를 통하여 이스라엘과 유다에게 지정하여 이르시기를, 그 다음에 뭐라고 합니까? 너희는 돌이켜 라고 하잖아요. 너희는 돌이켜. 여기서 두 가지를 생각해야 돼요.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유다에게 지정하여 이르시기를 이렇게 했잖아요. 지정하여. 이게 지금 번역이 잘못됐어요. 지정한다는 뜻이 아니에요. 이거는 되풀이하여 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유다에게 되풀이하여 말하되, 반복하여 말하되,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쉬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 포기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 말하는 내용이 뭡니까? 내 율례와 율법과 계명과 명령을 지켜 행하라 이겁니까? 아니잖아요. 그 앞에 보세요. 너희는 돌이켜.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유다 백성에게 반복적으로 지속적으로 되풀이해서 말한 내용은 딱 하나였어요. 돌이켜. 너희는 거기서 돌아와. 이런 뜻이에요. 나에게 돌아와라. 원어로는 슈브라고 그래요. 슈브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나와 내 마음과 연결하는, 내 마음과 연결해서 내 마음이 하나님의 집이 된다. 이런 뜻이에요. 슈브라는 히브리어 원어를 파자하면 이런 뜻이라고요. 하나님의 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내 마음이 그것을 받아들여서 연결해서 내 마음이 하나님의 집이 되는 것. 그러니까 하나님이 집이 된다는 건 뭐죠? 하나님이 들어와 사셔야 되잖아요. 그래 하나님이 집이죠. 여러분이 내 집이야 라는 건 여러분이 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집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집이라는 거는 하나님이 살아야 하나님의 집이 되는 것처럼 하나님의 목적은 너희가 슈브해라, 돌아와라. 돌아온다는 건 뭐냐면 너의 마음이 하나님이 사시는 집이 돼야 된다. 하나님이 원했던 건 이거 딱 하나예요. 이거밖에 없어요. 수십 명의 선지자와 선견자를 통해서 말씀하신 건 이건 딱 하나예요. 돌아와라. 이제 돌아와라. 제발 돌아와라. 거기서 돌아와라. 돌아오라는 건 뭐냐면 하나님께 등을 보이지 말고 네 얼굴을 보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너의 얼굴을 보여라. 돌아오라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었어요. 이것 때문에 북이스라엘이 악한 길을 따라, 따라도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하고 그리고 그들이 온갖 우상들을 섬겨도 하나님이 그 나라를 즉시 멸하지 않는 거는 돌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기다린 거예요. 기다리신 거예요. 하나님이. 기회를 주신 거라고요. 유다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구약성경 읽을 때 각종 선지자, 선견자 이야기가 나올 때는 어떤 뭐 강한 어떤 말씀으로 뭐 선포해서 책망하고 혼내키고 뭐 회개시키고 그런 것이 하나님이 지금 간절히 너희를 기다리고 있으니까 돌아오라고. 그 왜 돌아오라고 합니까? 그 길은 아니기 때문에. 지금 거기에 있으면 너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 돌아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의 반응은 항상 뭐였습니까? 십사 절 보시오. 그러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그들의 목을 곧게 하기를. 음. 그러니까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던 그들 조상들의 목같이 하여. 예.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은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왜 그랬을까? 근데 왜 그랬을까? 오히려 그들은 십육 절처럼 행했어요. 보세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모든 명령을 버리고 자기들을 위하여 두 송아지 형상을 부어 만들고 또 아세라 목상을 만들고 하늘의 일월 성신을 경배하고 또 바알을 섬기고 십칠 절에 자기 자녀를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며 복술과 사술을 행하고 스스로 팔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그를 경노하게 하셨으므로. 여러분, 북이스라엘과 유다 백성이 섬겼던 그 우상들에 대한 이름이요, 사실 여기 십칠 장에 굉장히 많이 나와요. 한번 볼까요? 삼십 절 보세요. 삼십 절 보면요, 그 우상들을 만들어서 섬기게 됩니다. 이십구 절부터 볼까요? 이십구 절. 그러나 각 민족이 각기 자기의 신상들을 만들어 사마리아 사람이 지은 여러 산당들에 두되 각 민족이 자기들이 거주한 성읍에서 그렇게 하여. 자, 바벨론 사람들은 숙곳느봇 만들고, 굿 사람은 네르갈을 만들고, 하맛 사람은 아시마를 만들고, 아와 사람들은 이마스를 만들고, 다르닥을 만들고, 스발와임 사람들은 아드람 멜렉과 아남 멜렉을 섬깁니다. 벌써 이 오개만 해도 사마리아 사람이 각 산당에서 섬겼던 이방 신들이 이렇게, 이렇게 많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뿐만 아니라 더 기가 막힌 건 정말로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생겨요. 삼십삼 절 보세요. 삼십삼 절. 이와 같이 그들이 여호와도 경외하고 또한 어디서부터 옮겨왔던지 그 민족의 풍속대로 자기의 신들도 섬겼더라. 보세요. 여호와도 섬기고 다른 신들도 섬겼대요. 삼십이 절 볼까요? 그들이 또 여호와를 경외하여, 여호와를 경외한다고 했죠. 하나님께 예배도 드린대요. 기도도 하고 헌금도 드린단 말이에요. 그런데 자기 중에서 사람을 산당의 제사장으로 택하여 그 산당들에서 자기를 위하여 제사를 드리게 하니라.
그들이 마음에 드는 사람을 뽑아서 제사장을 시킨 거예요. 제사장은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서 세우셔야 되는데, 그리고 레위 사람이어야 되는 건데 이렇게 돼버린. 자, 야, 우리 하나님도 믿고 다른 신도 섬기자. 야, 우리 주일날은 교회 가서 예배드리고 평소에 다른 날은 다른 걸 믿자. 이런 거. 그러니까 주일날은 교회 가서 하나님으로부터 힘을 얻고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는 세상에 돈이나 사람이나 어떤 다른 것들로부터 우리가 힘을 얻자. 그런 거예요. 신이란 뜻은 힘이란 뜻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나님부터도 힘을 얻고 세상으로부터 힘을 얻겠다는 거예요. 이 양다리 신앙. 이러한 신앙을 갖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은 죄의식을 느끼지 못해요. 여러분, 교회 다니는 사람, 열심히 다니는 사람이 죄의식을 잘 느끼지 못하거든요. 근데 열심히 다니는, 교회는 열심히 다니지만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평일날은 전혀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고 하나님을 생각하지도 않고 오히려 세상의 길을 쫓아가고 행한다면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신앙은 무엇이 되겠습니까? 그건 거짓 신앙이 되는 거잖아요. 하나님 볼 때 이걸 가증스럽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예 네가 하나님을 믿지 않고 우상만 섬겼다. 그러면은 하나님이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고 말씀을 주면 깨닫고 돌아올 수는 있는데, 자기는 지금 하나님도 믿고 하나님 말씀도 듣고 하나님도 믿고 교회도 잘 다니고 또 세상에서는 내가 필요한 대로 세상의 방법대로 어, 세상으로부터 내가 의지하고 세상의 힘을 얻고 세상의 길을 따라가고 있고, 그럼 이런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들려줘도 쉽게 변화되지 않는 거예요. 왜? 아, 나는 주일마다 교회에 가서 예배드리고 말씀 듣고 있는 사람이니까 자기는 크게 그걸 느끼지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왜 이런 일이 자꾸만 벌어졌을까? 하나님이 선견자와 선지자를 통해서 돌아오라고 돌아오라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호소하고 있고 이렇게 애타게 기다리고 있는데 왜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이렇게 우상을 숭배하고 이렇게 타락한 그런 모습을 붙잡고 살고 있을까? 바로 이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십육 절 다시 한번 볼까요? 십육 절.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모든 명령을 버리고 자기들을 위하여 두 송아지 형상을 부어 만들고. 여기에 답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자기들을 위하여라는 말입니다. 자기 자신을 위하여 송아지 형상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자기 자신을 위하여 믿었다는 거예요. 무엇을요?
하나님을 믿는 것도 자기 자신을 위하여 믿고, 그러니까 자신을 위한다는 거니 내가 뭐 경건하고 내가 깨끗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을 위해서 믿었다는 게 아니라 내가 이루고자 하는 뜻과 내 목적을 위해서 믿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우상들을 섬기게 되고 자기 자신을 위하여 살았고 자기 자신을 위하여 믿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 모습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아십니까? 십칠 절 볼까요? 또 자기 자녀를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며 복술과 사술을 행하고 스스로 팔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게 뭐라고 표현됐습니까? 스스로 팔려라고 돼 있죠. 스스로 팔려. 여러분, 내가 내 자신을 위하여 교회 다니고 내 자신을 위하여 살아가고 내 자신의 뜻과 목적을 위하여 살아가는 것을 하나님은 뭐로 보셨냐면 네가 네 영혼을 스스로 팔고 있다라는 뜻이에요. 네가 지금 네 자신을 팔고 있어. 네가 네 영혼을 팔고 있어. 네가 지금 하나님을 믿는 게 너 자신을 위하여 믿는 거라면 너는 지금 네 영혼을 팔고 있는 거야. 네가 하나님이 아닌 세상의 다른 것에 의지하고 힘을 얻고자 한다면 너는 지금 네 영혼을, 네가 지금 네 영혼을 팔고 있는 거야. 팔고 있어. 그런데 여러분, 판다는 거는 누가 산다는 뜻이잖아요. 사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파는 거잖아요. 그럼 누가 사는 걸까요? 내 영혼을. 예, 사탄이 사는 거죠. 사탄이 지금 사고 있다는 뜻이에요. 어떻게? 내가 나를 위하여 내 자신의 뜻과 목적을 위하여 하나님을 믿던지 세상의 힘을 얻던지, 그게 내 영혼을 파는 시간이고 사단이 내 영혼을 사는 거예요. 여러분이 이걸 생각하면서, 우리가 이걸 생각하면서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열왕기하의 십칠 장이 왜 중요하냐면 이제 하나님이 더 이상 북이스라엘의 선지자와 선견자를 보내지 않으시고 이 앗수르 제국의 북이스라엘이 완전히 멸망당해서 나라가 사라져요. 이제 남유다만 남게 돼요. 남유다만. 십팔 절 보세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심히 노하사 그들을 그의 앞에서 제거하시니. 제거했대요. 하나님 자기 백성을, 나라를. 그리고 오직 유다 지파 외에는 남은 자가 없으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이렇게 내가 하나님부터 오는 힘이 아닌 내 목적과 내 뜻을 위하여 살아갈 때 그 시간이 내 영혼을 파니까 하나님은 더 이상 이제 기다려주지 않고 그 나라를 없애려고 하는 거 하셨습니다. 아니, 없애셨습니다. 혹시 만약에 내가 붙잡고 있는 것들을 만약에 따라가고 있는 것들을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다면 하나님 그걸 없앨 겁니다. 근데 없앤다는 거는 완전히 사라진 것 같지만 사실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서 다시 그 나라를 회복시키시잖아요. 마찬가지로 없앤다고 해서 완전 내가 이제는 아, 소망이 없구나, 희망이 없구나, 내 인생 끝이구나 라고 할 필요가 없다. 없앤다는 것은 하나님의 극약 처방이에요. 하나님의 극약 처방이라고요. 근데 하나님이 우리가 근데 돌이켜서 하나님께 나아가면 하나님은 그런 없애는 고통, 그런 일까지 가지 않으실 거란 말입니다. 근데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가지 않으면 여전히 내가 내 영혼을 파는 행위를 하면 하나님은 아예 그 시도하지 못하게 내 영혼을 더 이상 팔지 못하도록 하나님은 없애시기 시작하는 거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것, 내 눈앞에 있는 것들. 이 말씀을 여러분이 뭔가 이렇게 눌림으로 듣지 마시고, 아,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아끼고 나를 만나길 원하고 돌아오길 원하시는 어떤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으로 여러분이 이거를 읽으셔야 됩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 오늘 말씀은 어, 하나님이 북이스라엘 나라를 이제 역사 속에서 사라지게 하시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예수님은 이 사마리아 각, 각종 어, 세상의 모든 우상들이 이 사마리아 산당에 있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그들의 믿음과 신앙은 얼마나 혼란스럽고 복잡하고 얼마나 이렇게 엉망이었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이 사마리아 여인을 일부러 찾아가서 올바른 예배의 회복을 말씀하시고 그리고 예배가 회복되게 하시잖아요. 아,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의 것을 없애시기 전에 하나님 앞에 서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돌아오시, 돌아오시길 바랍니다. 혹여나 그런 일이 생긴다 할지라도, 없애는 일이 생길지라도 여러분이 원망하고 여러분이 불평하지 마시고 늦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 돌아가는 순간은 모든 것이 다시 시작되고 회복되는 시간입니다. 하나님은 반복해서 되풀이해서 말씀하셨어요. 나에게 돌아오라, 돌아오라.
주변에 있는 지인들이 생각납니까? 가족이 생각납니까? 아니면 내 자신이 그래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까? 그럼 하나님이 그렇게 그것을 보여주시는 게 아니겠습니까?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전하겠습니다. 지정하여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게로 돌아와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마음에 새기게 하여 주옵시고, 그리고 하나님이 항상 우리를 만나길 원하고 돌아오길 원하신다고 합니다. 우리는 사실 교회 열심히 다니고 예배드리고 봉사하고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께 속해 있고 하나님께 돌아온 사람이라고 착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너희가 여호와를 경외하고도 너희 산당에서 이방 신들을 모시고 섬기고 있다고, 그래서 하나님은 결국 그렇게 살아가는 북이스라엘을 주님께서는 사라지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착각하지 않게 하옵소서. 내가 기도한다고, 말씀 읽는다고, 교회 다닌다고, 예배 드린다고 마치 내가 여호와께 돌아온 사람이라고 착각하지 않게 해주시고, 내가 내 자신을 위하여 내 자신의 뜻과 내 이름과 내 목적을 위하여 내가 살고 있다면 현재의 북이스라엘의 모습과 다를 바 없음을 깨닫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로 하여금 낮 가운데에 살게 하신다고 약속하신 것처럼 저희들을 주님께서 돌이켜 세워주셔서 아버지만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의지하고 있는 것들, 그것을 내가 끊어내게 하시고 멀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이렇게 주님께서 오랫동안 기다리시고 우리를 돌아오라고 말씀하여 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에 우리가 믿음으로 반응하고 화답할 수 있도록 오늘도 주님 그것을 마음에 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도 더운 날씨 속이지만 하나님의 주신 말씀 안에서 어, 여러분이 주님과 복된 동행과 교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저는 내일 열왕기하 십팔 장 말씀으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샬롬.